이제 근데 이거를 너무 아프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아세트아미노펜 정도만 쓸 수 있고 NSAID는 쓸 수 없고 이분들을 이제 끌고 가기가 너무 주치 입장에서 너무 힘들어요, 프롤로는. 그래서 참 장기적으로 할 때는 너무 좋은 치료인데 이분들을 이렇게 끌고 가고 끌고 가고 했는데 failure이 높아요. 안 따라와요. 환자들 안 와. 너무 아파서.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프롤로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어때? 다른 선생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환자들을 이렇게 잘 안 따라와서, 물론 저도 환자들이 와야 제가 이제 병원이 돌아가는데 프롤로에 대한 이런 걸 몰라, 이게 안 아프게 하면서 이게 물론 이건 염증을 일으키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염증이 통증을 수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안 하게 하는 이런 것들이 없을까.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DNA 주사를 말씀드리지만 전 그래서 이제 대체로 DNA 주사를 많이 쓰긴 합니다만, 자, 연골 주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골 주사, 히알루론산 나트륨 잘 아시는 급여가 되고요. 이제 뭐 제품은 너무 여러 가지 나와 있죠. 그래서 6개월에 한 번씩, 뭐 1회 제형도 있고 3회 제형만 나타냈지만 1회 제형도 있고 뭐 시노비안 같은 거, 뭐 3회 제형도 있고 5회 제형도 있고 다양하죠. 그래서 KL grade는 1에서 3 정도 됐을 때 이제 그 적응증이 되고, 이게 그 과학자들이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점도가 낮아지는 거, 점도가 점점 그 관절염 환자들은 점도가 낮아지더라 라는 거에서 힌트를 얻어서 그러면 이 정상인의 점도와 비슷한 그 안에 윤활유를 넣으면 어떨까, 윤활액을 넣으면 어떨까라는 거에서 착안하여 개발된 겁니다, 이 연골주사가. 그래서 안에 그 닭 벼슬에서 이제 추출을 했고요. 그래서 물론 인공물질도 같이 첨가하죠. 첨가해서 관절강 내 윤활작용, 통증 감소시키. 이게 그 점도가 높아지면은 그래도 이제 연골을 덜 깎이도록 도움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편적인 그 주사이고요. 그리고 DNA 주사, 이 PDRN이라고 하는, 예, 우리 흔히 많이 알고 있는 이게 DNA 주사가 원래는 처음에는 피부과 쪽에서 많이 각광을 받았다 그럽니다. 지금도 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근데 이제 피부과에서 많이 쓰고 있고 재생이 많이 되고 상처 치유에서 많이 되더라라고 해서 이제 정형외과 근골격계 쪽에서도 이걸 이제 같이 써봤더니 아, 괜찮다라는 논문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이제 DNA 주사도 몇 년 해서 요즘에는 많이 쓰고 있는 편하게 쓸 수 있는 주사고, 이제 프롤로와 대비를 하면은, 프롤로와 대비하면 이 DNA 주사가 그 아픈 염증 반응을 그런 기 있지 않습니까? Proliferation, 나중에 염증, inflammation 기, 그다음 proliferation 기, 그다음 리모델링 기, 이렇게 해서 우리 염증의 그런 기전이 있잖아요. 근데 그 환자분을 따라오게 하기가 참 어려운, 진료실에서 어려운 그런 거를 DNA 주사는 그걸 좀 줄여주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나중에 DNA 주사를 이제 권유받고 해봤더니 환자분들한테도 이제 물론 이제 가격도 좀 비슷하게 받습니다. 비슷하게 받고 괜찮더라 라고 해서 물론 이것도 실손도 되고 해서 환자는 플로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꽤 많이 제가 좀 최대한 많이 권유하고 환자분한테 이런 것도 괜찮다. 이건 이제 물론 이제 제가 인대나 힘줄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이제 또 관절강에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콘쥬란 뭐 많이 알고 있죠. 광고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파마리서치에 나온 그 뭐 여러 가지 뭐 대원제약에서 나온 아티풀도 있고 리비탈렉스는 이제 우리 휴온스에서 나온 거고 뭐 처음에는 리주비넥스 거기서 이제 나왔다고 그러죠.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 관절강 안에 있는 거는 이제 그 DNA 성분, 그 PDRN 성분을 아까 이제 그냥 DNA 주사는 리비탈렉스 같은 경우에는 그 입자가 너무 고와요. 고와서 이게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도 있고 재생 효과도 같이 있는 성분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물론 드라마틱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통 제가 아마 한 5회 정도 전후로 권유드리고 더 환자분이 더 점점 나아가는 것 같으면 더 맞고 싶다 그러면 만족도가 높아지면 점점 더 한 사이클 더 돌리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이게 리비탈렉스 같은 경우에는 인대나 힘줄 쪽에 이런 건부착부 병증 같은 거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쓰거든요. 물론 근막이라든지 근육에도 가끔 쓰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 전 건부착부 병증에 좀 쓰고요. 이거를 그 관절강 안에 그 소개된 건 아티풀이랑 콘쥬란이거든요. 이건 이제 그 DNA를 이제 롱 체인으로 길게 10배 정도 늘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점도가 더 높여서 그 안에 이제 이게 그 한번 들어가게 되면 물리적 수복을 해줍니다. 물리적 수복을 해주는데 이제 주변에 물을 끌어모아요. 그러면 한 번 들어가면 3개월 정도 일정 형태를 유지하면서 점점 점점 서서히 분해돼요. 그러면 이제 그 기존의 연골 주사와 좀 달리 좀 더 쿠션 역할을 오래 해주겠죠. 그 연골 결국에는 연골 손상을 덜해주게 하는 그 목적으로 나온 거죠. 콜라겐 주사는 뭐 아텔로콜라겐이라고 요즘 많이 통증과에서 많이 쓰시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비급여로 힘줄이라든지 이런 건부착부 병증, 인대라든지 이런 게 좀 그 비급여로 좀 쓰고 이것도 실손 보험이 되고요. 근데 이제 또 무릎 관절강 안에 효과가 된 건 카티졸, 이게 유명하죠. 카티졸 이게 비슷한 경우고 이제 제형은 이렇게 뭐 콘쥬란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 5회정, 그 다음에 이런 카티졸 같은 경우에는 뭐 3회정, 뭐 5회정 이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KL grade는 이렇게 다 똑같고요. 이게 타겟팅해서 이게 콘쥬란이든 이제 카티졸이든 타겟팅해서 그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손상된 부위를 타겟팅해서 이제 손상을 재생시켜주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건 아니지만 안에 들어가서 이 연구들이 여러 개가 나와 있고 꽤 유명한 연구들이 나와 있어서 아, 어느 정도의 그 호전이 많이 되더라. 예, 내가 이거 제가 이런 그 논문까지는 제가 놀리진 않았습니다만 그래서 연골 보막 형성이 된다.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이제 쓰게 되는 거고요. 오늘 말씀드린 그 이제 PRP는 이제 비급여고 이제 혈소판 안에 있는 자가재생 인자들, 성장 인자들 여러 가지가 좋은 인자들이 많아서 이제 보통 이제 이도 이제 작년 12월에 이제 신의료기술로 통과가 됐고 저는 올해 2월부터 이제 시작하고 있고 이제 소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제 원심분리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원심분리 돌려서 혈소판만 그 buffy coat 안에 있는 백혈구와 혈소판만 추출해서 그 안에 그 관절강 내 주사 놓는 것처럼 안에 그 인젝션을 하죠. 그리고 비맥은 작년에 핫했지만 지금은 실손에서 많이 반려 중이라서 안 하고 있는 추세고요. 자, PRP를 좀 유명하게 했던 스포츠 스타들을 이렇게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인스 워드는 이제 우리나라에 2006년에도 왔었고요. 이제 그 노무현 대통령도 예방했었고 어머니가 이제 그 한국인이에요. 이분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슈퍼볼 결승전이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의사는 권고를 이거는 나가면 안 된다. 무릎 인대 파열이 있었는데 근데 이 사람은 꼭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때 이제 PRP라는 거를 무릎 인대로 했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무릎 인대는 허가가 되지 않았고요. 무릎 관절강내만 허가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규제 같은 게 좀 풀려졌으면 좋겠는데 다른 과에서도 여러 가지 규제가 있겠지만 이 정형외과 영역에서도 규제가 좀 많아서 좀 많이 속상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효과를 많이, 많이 봐서 그때 슈퍼볼에서 MVP까지 받았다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코비 브라이언트도 이제 무릎 인대 파열했을 때 효과를 많이 봤다. 그리고 오타니 쇼헤이도 그 외상과염이 왔었는데 2018년에 그 PRP 시술해서 많이 좋아져서 홈런을 빵빵 때렸다는 일화도 유명하고 타이거 우즈도 골프 엘보가 왔었습니다. 근데 이거 PRP에서 많이 호전됐었다라는 일화도 있고요. 자, PRP 과정입니다. PRP 과정은 먼저 전처치, 그 항응고제를 전처치를 아래 주사기 안에 하고 이제 그 안에 그 셀들이 깨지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하고 보통 이제 저는 이제 SPRP 우리 휴온스 거를 많이 쓰는데 또 참고로 Y사 거도 많이 씁니다. 두 가지 쓰는데 보통 요즘에는 휴온스 거를 많이 써요. 이제 왜냐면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휴온스 거는 30cc 정도 되고요. 관절강에 적응치 됩니다. 근데 Y사 거는 15cc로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키트도 그 정도밖에 못 돌리고 원심분리 키트도. 그래서 그건 또 두 번 돌려야 돼요. 간호팀에서도 이제 뿔이 나죠. 그러면 저한테 이제 원장님 Y사 거 안 쓰면 안 되겠냐고. 그 이제 전처치라는 걸 피를 뽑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키트가 SPRP 키트입니다. SPRP 키트에 넣어서 이게 휴온스 키트예요. 휴온스 원심분리 키트입니다. 이게 여기 좀 이해하기 쉽게 3000 RPM 했지만 정확히는 3700 RPM으로 3분 정도 돌립니다. 돌리고 이제 반대에는 같은 용량, 보통 한 나오는 게 뭐 한 25에서 27cc 정도를 뺍니다. 왜냐면 이게 너무 꽉 채우면 나중에 새고 안 좋더라고요. 돌릴 때 나중에 새고. 그래서 이제 권장되는 거는 한 25에서 27cc 정도 간호팀에서 그렇게 제가 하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휴원스 팀에서도 그렇게 말씀 조언을 많이 주고요. 이제 같은 무게에 있는 그 반대쪽에 대칭 내에 같은 무게를 뭐 물이든지 식염수든지 이걸 해서 돌리죠. 돌리면 이제 이렇게 분리게 됩니다. 분리게 되면 이제 뭐 아시는 내용이지만 리마인드 해보겠습니다. 혈장에는 뭐 물이라든지 fibrinogen, 뭐 여러 가지 면역 글로불린, 뭐 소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온들이 추출되고 무게가 가벼우니까 적혈구는 안쪽에 무겁고 이 중간에 그 white 그 이제 그 WBC라든지 이런 그 혈소판 이런 것들이 이제 buffy coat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걸 추출해서 다시 무릎 관절강에 재배치하는 그 과정을 우리 PRP라고 합니다. SPRP 키트입니다. 이게 좀 많이 편하더라고요. SPRP 키트가 이제 간호팀에서도 이제 Y사 거랑 비교하면은 그거는 여러 가지 뭐 돌리는 과정이라든지 번거로운 과정이 있는데 그거를 많이 삭제하고 이 키트 자체가 되게 깔끔하게 좋게 나왔어요. 이제 저는 Y사 거랑 이제 그 SPRP 키트를 두 개 다 쓰기 때문에 특히 과거에 한 4년 전, 5년 전에 이제 그 외상감염이 그 이제 PRP 그 허가를 받았을 때 2020년, 21년에는 이제 제가 많이 쓴 편이었어요. 나중에 이제 그 관리급여로 들어오면서 이제 안타깝게도 많이 안 쓰게 됐지만, 그래서 이제 비교해 보니까 저는 이제 SPRP 키트가 꽤 좋다. 비용도 그 15cc를 곱하기 2 하면 이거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응고제 값도 따로 이제 확인하지만 비슷해서 저는 SPRP 키트를 앞으로 계속 쓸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뭐 아시는 내용이지만 한번 리마인드 해보겠습니다. 뭐 안에 PRP 안에 그 혈소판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주요 성장인자 기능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래 이게 PDG, platelet derived growth factor들, 뭐 세포 증식, 줄기세포 복제, 콜라겐 생산. 이제 줄기세포라고 하면은 환자분들도 TV 요즘에 TV에서 줄기세포 줄기세포 하니까 너무들 좋아하세요. 이 표만 하나 보여주면 아, 줄기세포? 물론 이제 줄기세포 복제라는 그런 기능은 있지만 100% 타겟팅 하지는 않습니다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리진 않지만 환자분들이 줄기세포 복제라는 이런 말이 정확하게 있으면은 아, 맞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좀 이제 그런 이제 호응도가 높아지죠. 호응도가 높아지고 TGF, transforming 그 growth factor beta, growth factor beta. 아, 제가 말 빨라서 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상처 치유 촉진하고 뭐 상피세포 뭐 이게 혈관 내 세포 증식을 시키고 뭐 혈관 내피세포 증식을 하는 VEGF, 뭐 이런 fibroblast growth factor라든지 콜라겐 뭐 상처 치유 촉진, 상피세포 성장 촉진하는 말 그대로죠. 그래서 또 IGF라든지 이런 섬유 아세포 뭐 분열이라든지 조골세포 증식 분열시키는 이런 좋은 인자들이 다 들어있다라고 딱 보여드리면 환자분들이 특히 이런 줄기세포 요즘에는 이게 핫 이슈라서 그 환자분들 많이 TV에서 많이 하고 있어서 좀 많이 도움되더라. 예. 자, 자가혈소판 풍부 혈장술이죠. 이게 효과는 정상인의 혈소판 수는 1 마이크로리터당 15만에서 한 35만 원 정도, 예, 그렇게 돼 있는데 원심분리 후에는 이게 한 3배에서 5배 정도 농축이 됩니다. 그래서 생리학적 양 이상의 성장인자와 그 이런 사이토카인 같은 여러 가지 그런 면역 매개 물질들이 들어가서 손상 부위에 방출되면서 자연 치유 과정을 촉진시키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한테는 이거는 꼭 말씀드리긴 합니다. 이제 타겟팅돼서 이 손상된 부위를 이제 그 덮을 수는 없지만 그거는 그렇게 하려면은 시술이나 수술까지 가야 되는 건데 그래도 이걸 여러 차례 뭐 권유드리는 거 아까 그 표에서 말씀드렸지만 1, 2주 정도의 그런 기간에 따라서 3에서 5주 정도는 꾸준히, 예, 또는 뭐 5주 이상 이거는 이제 실비가 되기 때문에 횟수 제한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럼 염증 완화 시켜야 된다. 염증 완화의 효과가 꽤 좋더라. 예, 실제로 제가 그 보통 이제 그럼 부작용이 없어요라고 하잖아요. 부작용이 없는데 뭐 대부분의 경우에는 큰 부작용이 없어요. 큰 부작용이 없고 뭐 아예 안 아프고 오히려 느낌이 너무 좋다라는 분들, 그런 분들은 다른 병원 한 네다섯 군데 들리고 저한테 마지막이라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몇 시 정도 했죠?
45분.
아니요. 몇 시까지 해야죠? 30분 얘기했는데.
예.
아셨네. 예, 다음. 네, 좀 빨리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2월 달부터 해가지고 케이스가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 않은데, 케이스가 많지 않은 한 달에 한 10에서 15건 정도 그 정도를 하는데요. 이제 비용도 있고 그래서 제가 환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 많지 그렇게 많은 병원은 아니고 해서 이제 그 외국 사례만 갖고 왔습니다. 이제 Sports Medicine Orthopedic 이런 이게 MD 앤드류가 그 슬개 실제로 이제 외국에서는 이런 거는 그 통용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안 돼서 PRP가 이제 불법 사항이라서 이거는 좀 안타깝긴 하지만 이제 오른쪽 tendon 슬개건에서는 정상이고 왼쪽은 이렇게 염증 반응이 많고 이제 손상이 돼 있고 이제 슬개골에 그 골극도 생기고 돌출도 생기고 이런 안 좋은 상황이었거든요. 이게 초음파 사진이고요. 근데 이제 2개월 동안 꾸준히 PRP를 했더니 많이 정상건으로 좀 돌아왔다라는 케이스. 그다음에 아킬레스 때 이런 부분 파열이 MRI 사진인데 4개월 동안 꾸준히 했을 때 많이 좋아졌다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도 케이스를 모아봐야 되겠는데 이제 아직 지금 계속 모아 먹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 실제 사례를 못 가져다 드려서 좀 죄송하고요. 신의료기술 평가 보고서의 결론은 NECA. 예, 그래서 이게 한 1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지금 이게 제안하면 1년 정도 걸려서 보통 이제 이건 아셔야 됩니다. 이게 KL grade가 2에서 3 정도만 적응증이 되고 대신 1년 전에 얘도 오늘 이제 5월 10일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늘 PRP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1년 전에 경구 약물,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인스라든지 유명한 연골 약들 이런 걸 약을 드셨을 때 적응증이 됩니다. 근데 그 사이에 그 전에 그렇게 드시는 건 없으면 안 되고 또 스테로이드를 무릎 관절강 안에 쓴 charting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을 때만 되고 그리고 히알루론산 나트륨 그 세 가지 경우에 KL grade 2, 3나 그 다음에 그 스테로이드 썼을 경우 경구 그 연골 약제를 썼을 경우 히알루론산 나트륨을 썼을 경우 이 세 가지만 적응증됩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유효성이 좋다. 이게 실제로 여기 인터넷에서 치시면 안에 들어가면 한 400개 정도의 논문에서 한 50개 정도의 논문을 추리고 그 안에서 이제 안전하다 유효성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허가가 됐죠. 이제 이건 아쉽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외상과에서 그 이제 관리급여로 돼서 이제 평생 두 번밖에 못 합니다. 그 외상과, 예, 외상과나 내상과, 상과에서. 예, 그리고 다른 안과에서도 많이 쓴다 그럽니다. 난치성 그 안구표면 질환자에서도. 그리고 자궁 내막은 보통 한 8에서 9mm 정도가 정상인데 이제 자궁 내막이 그 충분하게 두껍지 않은 얇은 환자에서 그때 이제 그 PRP도 쓰인다 그러고요. 산부인과에서도 그 회전근개에서 작년 아 제작 아 22년 9월에 수술 중에서만 PRP도 허가가 돼 있고요. 작년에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1년 이상의 기존 치료가 있을 때 그때 이제 KL grade 2, 3의 등급 이상에서 쓰이게 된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 BMAC이랑 비교해 보면 BMAC이 그 뭐 한 500에서 한번 시술할 때 이 bone marrow aspiration concentrate 이게 500에서 2600 정도까지 하더라고요. 이제 지금은 이제 실손에서 지금 뭐 반려 중이라서 지금 대부분 다 안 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여러 가지 논문들에서 PRP와 BMAC이 비슷한 효과를 내더라라고 해서 PRP가 이제 그 BMAC은 저는 해본지는 않았지만 새로운 대체 그 기술로 일반 개원가에서 많이 도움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뭐 환자분들한테 진료실에서 직접 말씀드리는 거는 뭐 쉬운 내용인데 그냥 쉬운 내용을 말씀드려야죠. 환자분들한테 계단 언덕길 조심해야 되고 이제 내려갈 때는 몸에 뭐 체중의 그 5배가 실리고 그다음에 올라갈 때 계단 올라갈 때는 3배가 정도가 실린다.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르신들은 무릎 관절염 있으신 분들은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이용하시면 좋겠다. 그 좌식 자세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무릎 구부린 자세, 뭐 반일하는 자세 이런 것들을 좀 피해야 된다. 굽 높은 신발은 이제 관절 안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운동화 다 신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관절의 부담 완화시키기 위해서 스트레칭, 근육 운동, 체중 감량 그리고 영양 섭취를 꼭 반드시. 그 노화가 되면서 근 감소가 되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하루에 이 kg당 1g 정도의 그 단백질 섭취량이 요구되지만 네, 노인분들은 이제 그 흡수량이 좀 적기 때문에 1.2에서 1.5g. 근육 강화 운동 및 신장 운동은 이렇게 여러 가지 너무 많지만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다른 건 또 환자분들이 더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갈무리입니다. 관절강에서는 연골을 재생시킬 수는 없어요. 연골을 재생시킬 수는 없지만 연골 손상을 진행을 늦춰줄 수 있다. 이제 염증 반응이 완화시키고 감소시켜주는 게 연골을 오래오래 쓰고 수술까지 안 가는 중요한 기전이 된다. 그런데 인대나 힘줄에서 프롤로나 바이오콜라겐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재생 효과가 좋다. PRP는 물론 우리나라에 허가가 되지 않지만 참고 말씀드리고 각 단계별로 적적인 맞춤 치료가 필요하고 PRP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좋은 진단과 예방도 중요하다. 제주도 사람이라서 사투리입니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폭삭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